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코인분석가 코인입니다. 월렛커넥트 차트 보시면 오늘만 해도 약 30%가량이나 시원하게 쏴주면서 올라와서 기분 좋으실 텐데요. 많은 분들이 지금이라도 더 타야 되는지 더 갈 수 있을 건지 고민하면서 포모에 휩싸일 텐데, 지금 이 세력들은요, 이 개미들을 더 높은 곳에서 낚으려고 의도적으로 가격을 올리고 있어요. 그 이유는 이 월렛커넥트가 락업 일정을 앞두고 있다는 건데요. 제가 딱 잘라 말씀드릴게요. 락업 해제는 무조건 악재다? 아직도 이런 뻔한 소리에 속아서 지금 이 구간에서 홀랑 팔아버린다면 여러분들은 평생 코인 시장에서 이 세력들의 뒷설거지만 해주시게 될 겁니다. 자, 여러분, 남들 다 아는 공포가 진짜 공포일까요? 진짜 돈을 버는 사람들은요, 이 남들이 환호하면서 들떠 있을 때 그 이면에 숨겨진 이 세력들의 설계를 읽어내는데요. 오늘 제가 이 월렛커넥트의 락업 일정 뒤에 숨겨진 마지막 폭등 시나리오 오늘 영상에서 전부 다 공개해 드릴 테니까요. 월렛커넥트 홀더분들이라면 끝까지 집중 부탁드립니다. 자, 일단 제가 이 락업 일정을 호재라고 보는 이유 말씀드릴게요. 보통 락업 해제라고 하면은 물량이 풀려서 무조건 떨어지는 악재 아니냐라고 겁먹으실 텐데, 지금 세력들은 개미들이 던지는 물량을 야금야금 주워 담다가 이 락업 일정에 맞춰서 미친 듯이 폭등시켜버린 다음에 본인들이 생각해놓은 목표 수익률에 도달을 하면은 전부 던져버리고요. 항상 그랬듯이 가격은 다시 수직 낙하하게 될 겁니다. 자, 근데 여러분 생각해보세요. 수천억 원어치 물량을 쥔 세력들이 겨우 이 정도 가격에서 만족할까요? 아니요. 자기들 물량을 더 비싸게 받아줄 이 희생양이 필요하기 때문에 이 락업 직전에 반드시 가격을 한 번 더 미친 듯이 뛰어 올릴 겁니다. 조만간 역대급 슈팅이 나올 텐데 여러분들은 지금 좀 수익이 났다고 좋아할 게 아니라 곧 터질 이 상승의 끝자락, 이 세력들의 최종 목표가가 어디인지를 보셔야 됩니다. 하지만 문제가 있어요. 이 락업 일정이 공개된 날짜와 이 세력들이 실제로 움직이는 날짜가 다르다는 건데요. 이걸 모르는 일반 개미 투자자들은 미친 듯이 폭등할 때 더 갈 줄 알고 버티다가 결국 꼭대기에서 세력들이 던지는 물량에 설거지 당하고 끝나게 됩니다. 근데 제가 오늘 영상 보시는 제 구독자들만큼은 절대 수익 뺏기게 두지 않겠습니다. 오늘 여러분들께서 꼭 알아가셔야 되는 건 딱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이 락업 일정이 언제인지, 두 번째는 단 1초의 미련도 없이 수익 챙겨서 탈출해야 되는 이 세력들의 최종 목표가는 얼마인지입니다. 이걸 영상에서 대놓고 말씀드리자니 세력이 판을 엎어버릴 수도 있어서요. 정말 수익이 간절하고 대응이 안 돼서 막막하신 분들께만 개별적으로 공유해드리려고 합니다. 물론 여러분들이 절 믿지 못하실 수 있어요. 의심하셔도 좋습니다. 제 실력이 의심된다면 돈 드는 거 아니니까요. 일단 정보부터 받아보시고 실제로 그렇게 흘러가는지 관망만 하셔도 됩니다. 하지만 중요한 건요, 기회는 누구에게나 오지만 잡는 건 여러분들의 선택이라는 겁니다. 제가 영상 후반에 이 락업 일정과 관련된 호재 시나리오, 바로 전송해드리고 있으니까 끝까지 봐주시고요. 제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 짧게 한 번 더 설명드린 후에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리플도 예전에 완전 시끌시끌 했었죠. CEO 갈링하우스가 락업 해제 타이밍에 맞춰서 가격을 끌어올렸다는 의혹이 있었는데요. 왜 그랬겠어요? 초기 투자자들한테 비싸게 팔아야 더 많은 자금이 들어오니까요. 그래서 뭐 단기적으로 봤을 때는 흔들릴 수 있지만 지금도 비슷한 패턴으로 갈 가능성이 충분하다는 거예요. 락업 해제 전에는 올려놓고 풀리고 나면 다시 눌러버리는 구조 그대로요. 그래서 결론이 뭐냐면요. 락업 해제 전에 우리도 세력이랑 비슷한 포지션을 잡아서 고점에서 깔끔하게 매도하자는 거예요. 세력은 우리 같은 개미에게 돈 버는 타이밍을 쉽게 내주지 않아요. 락업이 풀리고 나면 다시 미친 듯이 하락하기 때문에 괜히 고점에서 물릴 수도 있거든요. 자, 그럼 이제 중요한 건 두 가지죠. 락업 해제가 정확히 언제 풀리는지, 이번 목표가는 도대체 얼마인지, 이 두 개만 알면 솔직히 겁낼 이유가 하나도 없거든요. 근데 제가 이걸 영상에서 공개하기 어려운 이유가 있어요. 타 유튜버들이 악용해서 금전 요구를 하는 사례가 있는데 그런 거 다 사기니까 절대 당하지 마시라고 당부드리고요. 저는 구독자분들한테만 실시간 일정과 목표가까지 문자로 자동 전송해드리고 있는데요. 10원 한 장 받고 있지 않고요. 제가 매일 직접 모니터링 한 걸 자동으로 보내드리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런 정보 필요하신 분들은 010-7987-2478로 락업 두 글자만 보내주시면 락업 해제 일정과 세력들의 목표가까지 보내드릴 건데요. 아래 번호가 제 개인 번호다 보니까 선착순 100분까지만 가능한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 문자 보내는 거 1분도 안 걸리잖아요. 일단 받아보고 제 정보가 틀렸다, 헛소리다 하시는 분들은 무시하셔도 됩니다. 이번 조정이 누구한테는 또 돈 벌 타이밍이 될 건데 저는 그 누군가가 여러분들이었으면 좋겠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010-7987-2478로 락업이라고 문자 한 통 보내주시면 자동 전송되고 있고요. 만약 이 문자로 도움 되셨다면 제가 다음 올리는 영상들도 봐주시고 구독과 좋아요까지 눌러주신다면 앞으로 영상 만드는데 정말 큰 원동력이 될 것 같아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